일반 사람들이 먹기에는 만족감이 안 될 수도 있다. 하나 가지고는. 특별한 식사를 합시다. 특별한 맛집 찾아다니고 지가사정도 생각하며 혼밥하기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각궁이입니다. 이번에 오이도역 시흥으로 왔습니다. 시흥에 하도 싸다고 해서 유튜브 뉴스에도 보도가 된 중국집이 있는데요. 무려 짜장면 가격이 2,900원이라고 합니다. 어떻길래 2,900원이라고 하는지 양은 얼마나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오이도역에서 버스 타고 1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 안에 들어오는데 아직 4시 22분이거든요. 아직 브레이크 타임 안 끝나가지고 브레이크 타임 끝난 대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 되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쩜오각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녁 5시 브레이크 타임이 끝날 때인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메뉴를 보시면 정말로 쌉니다. 짜장면이 2,900원, 짬뽕이 3,900원, 정말로 쌉니다. 진짜 1만원이 넘는 메뉴가 없는데요. 아, 여기 있군요. 중식 메뉴들은 싼데 주류나 음료수 가격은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디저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싼 이유는 한 0.5인분 절반 양이라서 가격이 싸다고 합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짜장, 짬뽕, 하나 탕수육, 반반 군만두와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했고, 자, 그리고 또 지금이 5시 9분인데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진짜 요새 핫한 맛집이 맞은 것 같아요. 기본 반찬은 단무지와 생양파 이렇게 나오고 군만두를 주문해서 간장을 주네요. 아, 그리고 예전에는 배달을 해줬다고 했는데 요새 홀이 너무 바빠가지고 배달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해주세요. 자, 원래는 그 4개 메뉴가 다 오면은 그때 촬영할까 했었는데 이게 엄청 오래 기다려야 돼가지고 일단 먼저 2개 먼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그릇도 좀 0.5인분에 맞게 작은 편이고요. 양도 진짜 일반 중국집의 거의 한 절반 정도 되는 그런 양이에요. 짬뽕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럼 하나씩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은 부추가 올라가 있고 고기, 양배추, 양파, 감자 등 기본적으로 있을 것은 다 있습니다. 면도 소스 양에 비례해서 적당히 담겨 있고요. 그럼 짜장면을 비벼보겠습니다. 짜장면 다 비웠고 이제 먹어봅니다. 짜장면은 그래도 맛있네요. 중국집 흔한 짜장면이랑 견주어도 밀리지 않습니다. 값이 싸다고 해가지고 맛이 그게 뭐 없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에요. 나름 맛도 괜찮다.
하늘 탕수육이랑 반반 군만두.
예. 짜장 하나 다 먹었는데 좀 갸우뚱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짜장면이 0.5인분이다 보니까 이게 만족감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이게 다른 메뉴랑 같이 꼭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소식하는 분들에게는 좀 괜찮을 수 있겠는데 일반 사람들이 먹기에는 이 양이 좀 적은 편입니다. 그 다음 짬뽕을 볼 건데요. 먼저 국물부터 먹어봅니다. 솔직히 깊은 맛이 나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래도 홍합 들어있고 고기 있고 오징어 있고 양파, 부추 있고 면 들어있고 있을 것은 다 있습니다. 짬뽕은 사람마다 선호하는 맛은 다르겠지만 깊은 맛은 덜한 편이지만 칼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짬뽕이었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싼 짬뽕치고는 나름 괜찮다고 느껴졌습니다. 오징어도. 단 그건 좀 알아두세요. 사람들 많고 주문이 하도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약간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럼 미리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군만두. 세모만두는 일반 군만두, 길쭉한 만두는 고추잡채 만두입니다. 먼저 세모 군만두부터 먹어보죠. 그 다음 고추잡채 군만두. 솔직한 리뷰로 세모 군만두는 일반 중식집에서 먹을 수 있는 군만두 맛, 그런 맛이었습니다. 고추잡채 군만두는 군만두에 고추맛이 살짝 가미된 정도의 맛이라서 만두는 그렇게 중국집 흔한 군만두에 비해 평범한 맛이라고 얘기해드리겠네요. 그래도 반반해서 4,900원이면 쌉니다. 다음 한알탕수육, 먼저 소스 없이 먹어봅니다. 고기가 되게 부드럽다. 이번엔 소스에 찍어서 먹어봅니다. 소스에는 달달한 맛도 느껴지고 상큼한 맛도 느껴지고 나름 괜찮았습니다. 저는 탕수육은 부먹 찍먹 상관없이 잘 먹어요. 소스에 담가서. 한알 탕수육은 중국집에서 주문할 수 있는 미니 탕수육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입 크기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탕수육이었습니다. 나름 개성있고 맛도 괜찮아서 한알 탕수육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먹어서 느낀 바로는 장점은 싼 가격에 양이 좀 적다 보니까 여러가지 메뉴를 한꺼번에 시킬 수 있다. 여러가지 메뉴를 다양하게 먹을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맛도 그렇게 싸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단 단점이 있다면은 일반 사람들이 먹기에는 만족감이 안 될 수도 있다. 하나 가지고는. 하나 가지고는 좀 부족할 수도 있어가지고 다른 메뉴를 또 시켜야 된다, 그런 거거든요. 어쩌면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메뉴를 시켜야 된다. 그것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다. 아무튼 여기 맛도 괜찮고 해가지고 동네 좀 가까운 데 있다면은 저는 자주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픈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것은 가격도 싸지만 괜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녁 6시 넘긴 시간인데 가게 안이 많이 차 있더라고요. 단 아쉬운 점은 시스템이나 속도 측면에서 개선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주문하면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려야 한다는 얘기를 듣고 들어온 손님들이 나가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음식 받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이 점만 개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쩜오각은 0.5인분 양에 가격도 절반으로 받는 중식집이었는데요. 확실히 양은 절반이지만 그래도 가격이 싸니 다른 메뉴를 추가로 시키는 것에 부담은 덜한 편이었습니다. 여러가지 메뉴를 시키게 만드는 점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을 텐데 이 점도 고려하시고 방문하면 즐거운 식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상으로 쩜오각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각궁이 맛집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총 얼마죠?
22,600원 결제해드립니다.
22,600원이요?